चांगल्या 영원히 가둘 수 없을 거다. 문창 입니다. 다시 피어날 것. 아, 마이크 안 켜놔 있는데 들어올 <laughs> 줄 몰랐어요. 모기가 벌써 있어요? 다들 왜온 거야? 아, 몰래 올릴라 했는데. 아 일부러 오지 말라고 1 9 걸어놓은거지? 오지 말라고 걸어놓은건데? 아니 왜 들어왔어? 아저 궁금하다고 아니 원래... 아 티어를 올리고 방송을 시킬까 했는데, 솔직히, 내 티어랑 상관없이 분탕은 티로 올것 같고. 그리고, 기방으로 티어를 찍어놓으면, 그걸로 물고 늘었을 것 같아. 그래서 씻고 갈고, 좀, 보지 말라고. 그렇죠. 성인이면 상관없잖아요. 상관없긴 한데, 로그인을 해야 되고, 막, 그런 것 때문에, 저 사람들이 씻고 걸려있으면 잘안 올라가래요. 잘안 들어오긴 해. 저 성인 방송 을 하려고요, 성인 방송. 아, 욕도 그냥 시원하게 봐버리고, 아, 그냥 성인 방송할래. 뭐, 애들이, 애들이 미친 짓 하면 저씨발년 하면서 욕도 하고, 저씨장년 하면서, 샤샹년들이샹년들이 이따가 샤샹년 샤넨데 년넨데 샤넨데 샤넨데 빠 하는 것도 데 샤넨데 샤 롤도 그런데요, 저 최근에 이임하면서작년 개년 애같은 년 죽여버리겠어 한 번만 더까쳐와 죽여버릴 거야 들어와. 롤도 그런데. 아니, 사람들, 나, 내가 착한 거, 은근히 안 그런 척 하면서 긁는 거야? 아, 아, 너무 아까 나는 착한 컨셉은한 적도 없고 착하지도 않은데? 그냥 긁어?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그냥 긁어요? 그냥 긁지는 않던데? 일발. 뭐안 나와? 아니면 뭐 내가 내가 대놓고 긁은 거를 내가 약간 뭐 그런 걸 몰라서. 이 같은 년들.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이겨버릴 거야. 와, 죽여버릴 거야. 뭐, 죽여버릴 거야? 아, 1고 걸면 좋다. 엽도 만들어 할수 있고. 자했습니다 개같은 년 기저 저또 운동하러 나왔잖아요 펴곡펴곡 산책 더 해봐? 그러니까 더 해볼게. 햇불는 다음 쯤을 먹어야 되나? 아도 다크서클 있어, 지금. 나 어제, 개 빡종 보여. 그 사람 강쾌하고 개 빡종 있거든요? 빡종하고, 낮에 잠들었잖아. 낮에 잠들어서 저녁 5시? 거 여섯 시 밥에서 깼거든요. 아 미친. 개 같은데. 작년. 자살하러 가는. 데 안녕. 저 그때 깨가지고. 그래서 편의점 가서 김밥이랑 샌드위치랑 사왔는데 그 을받아서 전 전화, 원래 전화담배 피거든요? 뒤져서 <끝> 미친녀가 우리나서 하나 사왔습니다 <laughs> 원래 얘기 안 했어 얘기하면 안되아 아내가 얘기를 안 했어 하면 걸릴까봐 못했어아내아니면 그런 거 약간 흡연 음주 같은 거를 고장, 약간, 그, 그, 약간, 환상 심어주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된대요. 그래가지고, 약간, 언급하는 것 자체도 좀 그런 거, 그런 거잖아 응, 그래가지고, 그것도 약간, 대제가 먹을 수도 있어요. 이게, 언급하고 막, 응? 나 아무렇지도 않게 시청자나 막 담배 얘하고